어, 눌렀다. 안녕하세요. 멈, 안녕하세요. 어? 제 목소리 들려요? 제 목소리 들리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밤 힘주라 하영입니다. 제가 오늘 어, 왔는데 어, 우선 소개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매력적인 모찌 송하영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음, 뭐지? 오디오 V Live 오디오를 하는 건데 음, 어, 제 눈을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저 지금 다 나았어요. 알레르기 약 먹고 바로 가라앉았어요. <laughs> 제가 그냥 편, 제가 오늘은 어, 편지를 썼어요. 어떤 내용으로 썼냐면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내 편이고 친구 같은 팬분들께 안녕하세요. 벌써 두 번째 편지예요. 너무 많이 자주 쓴다고 소중하지 않게 생각한다면 저는 정말 서운할 거예요. 하나하나 모두 진심만을 담을 테니까 잘 들어주세요. 오늘은 우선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시작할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춤과 노래를 진짜 많이 좋아했어요. 무대를, 무대를 서고 박수를 받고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그 모습은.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진짜 많이 노력했어요. 계속 꿈을 키우고 열심히 해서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서울로 와야 돼라는 생각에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를 입학을 했어요. 진짜 서울 왔으니까 열심히 하, 하자. 고등학교 입학했으니까 열심히 하자 했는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벌써 졸업하고 성인이 되고 성인이 될 때까지 어, 뭔가 나는 이룬 게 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에 자존감이 되게 떨어져, 떨어졌어요. 자존감이. 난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에 어, 거의 반 포기한 상태로 다시 고향인 광주로 돌아가서 카페 아르바이트, 옷가게 아르바이트하고 엄마 일도 도와드리고 했어요. 그렇게 항상 어, 나는 스무 살인데 이렇게 뭔가 일을 하고 아르바이트하고 그러다가 이제 일 끝나고 도, 집에 돌아오고 터벅터벅 집에 돌아오는 길에 뭔가 여러분들도 아세요? 막 이제 오늘 하루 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어, 터벅터벅 우울하고 공허한 마음 뭔지 아세요? 아실 거예요, 다들. 근데 그 마음에 저는 이렇게 우울하, 우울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 우울한 마음이 조금 아까우니까 그 마음에 혼자 작곡하고 노래 부르면서 제 마음을 혼자 위로하고 풀었어요. 스트레스를 이렇게 풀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일 년 스무 살을 보내고 스무 살 일 년 동안 그때 플라잉 요가 자격증도 따고 밴드 활동도 짧게 해보고 어, 가수가 아닌 다른 꿈을 찾았어요. 스무 살 때는 그렇게 살았어요. 음, 스물한 살이 되고 반쯤 포기했던 꿈이, 가수의 꿈이 너무 아른거리는 거예요. 진짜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간절하게 꿈꿨던 저의 꿈이니까. 스물한 살이 돼서 저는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몇 군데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다가 운 좋게 아이돌 학교에 들어가게 되고 아이돌 학교에서 어, 좋은 성적으로 프로미스나인이 됐어요. 되게 짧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저는 지금이 아직 꿈 같아요. 무대에 서고 누군가가 제 이름을 불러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열심히 했으니까 이뤄낸 결과 같아서 더 뿌듯하고 진짜 많이 벅차요. 그리고 제 이름 불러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이 말도 너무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꿈이 있다면 절대 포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많이 응원할게요. 진짜 많이 응원할게요. 알겠죠? 그리고 제가 음, 어, 작곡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작곡을 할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는 모든 사람이 공감하고 좋아하는 노래도 좋지만 진짜 단 한 사람이라도 제 노래를 듣고 공감하고 위로가 된다면 그게 너무 행복할 거예요. 진짜. 제 노래를 듣고 진짜 한 사람이라도 어, 진심으로 감동을 받았다면 저는 그 노래를 작곡한 그 의미가 있을 거예요. 작곡 너무 하고 싶은데 어, 악기를 다룰 줄 몰랐어요. 제, 저는 악기를 못 다뤄가지고 저희 친언니가 피아노 전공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언니한테 언니 피아노 코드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코드를 알고 그거 기본 코드로만 어, 반복 반복하는 기본 코드로만 작곡해보고 피아노 하니까 기타도 너무 쳐보고 싶은 거예요. 저는 스무 살 때, 스무 살 여름에 기타를 어, 중고로 구입을 했어요. 제가 알바한 돈으로 중고로 구입을 하고 어, 기타를 치는데 약간 중고여서 그런지 기타 줄이 조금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 진짜 많이 아팠는데 그렇게 그런데 그 코드 C 소리, 소리가 나는 게 너무 신기하고 G 소리가 나는 게 너무 신기하고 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못 치는데 그냥 쳤어요. 막 소리도 잘 안 나고 그러는데 그냥 소리가 나는 자체가 내가 기타를 치는 게 너무 행복해서 그러다 보니까 음, 어, 지금도 많이 못 치는데 어, 저희 엄마가 아이돌 학교에 기타를 들고 갔어요. 가서 그냥 심심할 때, 일 없을 때, 그럴 때 기타 치고 연습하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지금 늘고 있고 지금도 조금씩 연습해서 늘고 있는데 아직은 진짜 많이 부족해요. 항상 기타, 기타 들고 나서 저는 이, 제가 기타를 못 치지만 나는 기타를 조금은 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보여주고 싶어서 기타를 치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음, 이 기타로 음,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하, 저 이렇게 편지를 써봤는데, 음, 어, 되게 이제 댓글 한번 읽-, 읽어볼게요. 혹시 여러분, 음, 혹시 고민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제가, 어, 위로의 말 그리고 고민 상담 이런 거 같은 거 짧게 해줄게요. 지금 한국에 혼자 유학생활 하면서 살고 있대요. 너무 힘들지만 저희가 힘이라고 하시는데 한국에 혼자 유학생활 하시는 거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외국 생활을 혼자 한다면, 유학을 간다면 진짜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한국에 있, 있, 있는 동안에 그냥 진짜 맨 처음에 한국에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열심히 하고 뭔가를 이뤄내면은 힘들어도 금방 극복할 거예요. 힘내요. 음, 어, 자, 고일 진학을 했는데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친구도 없고 성격이 내성적이라 친구 사귀기도 힘들다고 해서 매일 울으, 울으신다고 하는데, 어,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이잖아요. 중학교랑 고등학교랑 뭔가 비슷한데 다르잖아요. 어, 뭔가 나는 조금 더, 어, 더 어른스러워졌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다른 지역이라서 친구도 없다는 거는, 음, 이제 입학을 했는데 친구가 지금 있는 것도 이상한 거예요. 어, 내성적인 성격은, 어, 조금 더 많이 웃어요. 웃으면은 친구들이 많이 봐줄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울, 저는 또 있어요. 우울함 극복하는 방법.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의 팁이에요. 어, 따라 하셔도 되고 안 따라 하셔도 되는데, 음, 저는 진짜 우울하면 진짜 진짜 슬픈 노래를 이어폰 꼽고 들어요. 그래서 한없이 한없이 우울해져요. 저 혼자. 그러, 그리고 나면은 그 우울함이 싹 풀려 있거든요.
난 괜찮아, 아이 괜찮아, 안 우울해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한테 감정을 숨기는 게 더 멍청한 짓이에요. 나는 슬프니까 이 지금 한없이 슬프고 이거 풀어버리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한번 제 팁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음, 또, 음, 어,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요리사가 꿈이에요. 요리 학원도 다니고 싶고 중식을 하고 싶어서 중국으로 가서 배우고 싶기도 하대요. 진짜, 어, 요리사? 저희 멤버 중에는 지선이가 요리를 제일 잘하는데, 어, 요리를 하고 싶고 배우고 싶으면 무조건 배워요. 그리고 하고 싶은 만큼 했으면 좋겠어요. 어, 원래 사람은 무엇을 하면 할수록 더 늘고 더 자연스러워지고, 음, 자신이 있어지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알아요. 자기가 얼마나 많이 하고 연습을 하면 자신이 있어지는지. 그러니까 요리도 춤도 노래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많이 하면 할수록 늘고 경험이 쌓이고 경력이 쌓인다는 거. 그러니까 무조건 해요. 음, 고등학교 입학해, 오늘 고등학교 입학했는데 열 시까지 학교에 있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 야간 자율학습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음, 저는 지금 스물두 살이에요. 어, 저는 야간 자율학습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고등학교에 있었던 일들이 다 너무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거든요. 어, 지금 솔직히 힘들 수도 있어요. 진짜 어, 아, 늦게 끝나, 언제 끝나냐, 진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랬으면 좋, 이런 생각밖에 안 들 거예요. 공부도 힘들고 졸리고 나른하고 그런 생각 하지 말고, 어, 그 시간에 조금 자기의 취미를 찾아보는 건 어때요? 아니면 책을 읽는다거나, 음, 아니면은 노래 한 곡을 더 들어본다거나, 어, 아니면은 누군가를 위해서 편지를 써보기도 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오늘 있었던 일을 기록하는 거, 일기도 써보는 것도 좋고, 그 야간 자율학습이라는 시간에 되게 시간이 많잖아요.
저는 그 시간을 어, 아, 힘들다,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음, 그 시간이 조금 아까울 것 같아요. 알겠죠? 뭔가를 찾아봐요. 그 시간에 획기적인 걸 뭘 해볼까 이런 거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하영 누나가 너무 보고 싶어서 상사병에 걸릴 것 같아요. 전 어떡하면 좋죠? 아이고, 그, 이거, 이건 정말 큰, <laughs> 큰 고민 같은데. <laughs> 아유, 뭘 어떡하면 좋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은 아니더라도 자주자주 보면 되죠. 음, 이번 주 목요일 날 모의고사 잘 볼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이번 주 목요일 모의고사를 보나요? 음, 얼마나 남았죠? 오늘이 월요일인가요? 어, 잘해요. 잘 볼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은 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제 고등학생인데 꿈을 못 정했어요. 음, 이건 진짜 공감이 가는 고민인데요. 꿈을 못 정했다는 제 주변 친, 친척 동생들도 꿈을 못 정했다는, 어, 동생들이 있었어요. 어, 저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스무 살 때 다른 꿈을 찾았어요. 음, 옷가게? 카페? 어, 플라잉 요가? 그리고 밴드 활동도 해보고 어, 이것저것 다 하면은 자기가 진짜 뭘 하고 싶고 뭘 원하고 있는지 알게 되, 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꿈을 못 정했다고 너무 상심하지 말고 빨리, 빨리, 아니 급하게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봐요. 진짜 고등학생인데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알겠죠? 음, 음. 어, 어, 하나만 더 읽을게요. 스무 살이 돼서 대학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든데 어떻게 견뎌내죠? 친구도 다시 사귀어야 되고 낯선 환, 환경에 아, 넘어갔잖아. <laughs> 나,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 어, 저는 스무 살 때는 이제 모두가 꿈꾸는 캠퍼스 생활이잖아요. 저는 행복한 생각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성인이니까 어, 시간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가족, 친구들에 대해서도 책임감을 조금 더 갖고 어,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스무 살 생활. 너무 놀지 말고. 음, 그리고 꿈, 자기 지금 꿈이 있잖아요. 그만두고 시-, 너무 지금 노력하고 꿈을 이루고 싶고 한데 잘 안 되고 포기하고 싶고 슬럼프가 왔을 때는 어, 내가 왜 이, 이 일을 하고 싶었지? 그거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왜 이 일을 해 시작했을까? 진짜 자기가 초심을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러면은 다시 이러 그 뭐냐 초심을 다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셨죠? 아, 진짜 이렇게 Vlive 오디오는 제가 프로미스 나인에서 처음인데 잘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음, 아, 하고 싶은 말 진짜 많은데 음, 어떤 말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아, 그러면은 노래를 해드릴까요? 그러면은 제가 짧게 노래를 해드릴게요. 어, 좀 짧게 해드릴 거니까 잠시만 기타를 한번 꺼내보고. 아, 무슨 노래 부르지? 음, 그러면은 제가 어떤 노래를 부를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무슨 노래를 부를지. 음. 어, 힘내, 힘내. 힘내. 시골 첫사랑? 어, 자작곡. 아, 오늘은 자작곡으로 갈게요. 제가 오늘 자작곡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 아시는 노래가 있더라도 그냥, 어, 조금만 양보해주세요, 저한테. 오늘은 제가 킨 오디오니까. 음.
힘내. 힘내 괜찮아요? 어, 그러면은 힘내 짧게 들려드리고 마지막에 자장가까지 짧게 들려드리고 어, 끝낼게요. 자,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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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목이 조금 안 풀려서 어, 실수할 수도 있는데 조금 봐줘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맞잖아. 잠시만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안 맞아, 안 맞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시만요. 제가 지금 튜닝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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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가 조, 조율이 어, 없어가지고 저는 절대 음감이 아니라서 어, 조금 기타는 힘들 것 같고 그냥 노래로 짧게 그냥 불러드릴게요. 음. <laughs> 반주 없이 할게요. 어, 뭔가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때문에 무너지는 느낌이 들곤 하잖아. 우리는 우리가 제일 잘 알잖아. 얼마나 노력했는지 얼마나 울었는지. 힘내 제발 힘을 내줘. 마지막까지 웃자. 드르드르드드드. 그리고 저번에 회의실 감성에서 음, 자장가를 불렀었는데 그 노래 애들이 좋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짧게 불러볼게요. 어딨지? 어딨지? 이 노래는 제가 어... 아, 기타 있어야 되는데. 아, 튜닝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튜닝 했어요. 제가 혼자서 했어요. 혼자서. 튜닝 기계 없이 했어요. 아, 근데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대충 대충 들어요. 내 꿈 꾸고 있지. 난 그렇게 믿을게. 나는 항상 꿈에 너랑 놀고 있어. 나도 이제 잘래. 너랑 놀고 싶어. 꿈에서 만나자. 꿈나라여 일 번 출구로 와. 일어나자 맥게요. 지금 졸린 이 기분이 날 웃게 하는데 잠에 들어 웃고 있는 너의 모습 바라보며 나도 살짝 웃게 되고 내 꿈 꾸고 있지. 난 그렇게 믿을게. 나는 항상 꿈에 너랑 놀고 있어. 나도 이제 잘래. 너랑 놀고 싶어. 꿈에서 만나자. 꿈나라여 일 번 출구로 와. 아, 이제 갈게요. 오늘 노래도 들어주고 제 이야기도 들어주고 고마워요. 열심히 해서 제 노래로 꼭 음원 낼 수 있게 열심히 할게요, 저. 아, 진짜 열심히 해서 꼭 음원에 제 노래가 실릴 수 있게 여러분 모두 기도해주세요. 제가 빨리 기타, 기타, 노래, 춤 빨리 자기 개발 열심히 해서 저 잘 할 수 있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알겠죠? 진짜 항상 고맙고 무엇보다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제 이름 불러줘서 고마워요. 어, 여러분 고마워요. 잘 자요. 또, 또 보이스 라디오, 어이? V 보이스 라디오? 이거 할 다른 멤버들이 계속 언제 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기다려주고 어, 댓글 많이 달아주고 하트 많이 달아주고 응원해줘야 돼요. 알겠죠? 사랑하고 오늘 좋은 꿈 꿔요. 안녕.